안녕하십니까. 용문정사 정동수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유튜브 용문정사 TV, 용문정사 정법사 TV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제가 전문적인 지식이라든가 이런 거 저런 거 갖고 유튜브를 시작한 건 아닙니다. 할 줄 몰라서 삼각대도 없어서 핸드폰을 들고 이렇게 해갖고 찍어가며 시작을 한 게 벌써 9개월입니다. 올 12월 달이 되면 9개월이 지나서 <clears throat> 약 10개월이 된다고 볼 수가 있죠. 여러분들이 성원해 주신 덕분에 구독자가 15,000명을 넘어섰습니다. 15,000명 넘어서 2만 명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구독을 않고 보시는 분들이 약 70% 정도 된다고 볼 수가 있죠. 나이가 드셨다든가 어르신들이 구독이라든가 이런 거 저런 거 할 줄 모르시는 분도 많고 댓글이라든가 좋아요 여러 가지 하실 줄 모르는 분들도 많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무리하게 그런 거 구독하시고 댓글 안 다셔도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그걸 알고서 못하는 게 아니라 몰라서 못하시는 게 많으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 부담을 드리는 것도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되고 뭐 유튜브 해갖고 바쁘다 그런 건 아니고요. 저는 일본에서 개인적으로 국세조사를 받은 적도 있어요. 그러니까 얼만큼 열심히 했겠습니까? 열심히 했고 얼만큼 많이 바쁘고 벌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국세조사를 받았겠습니까? 외국인이. 그렇게까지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들고 어렵잖아요. 그 와중에도 제가 하루도 쉬지 않고 잠잘 시간 없이 바쁘게끔 이렇게 산다는 자체가 여러분들한테 감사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의 하루는 <clears throat> 눈을 뜨면 일을 합니다. 눈 뜨면 일하고 또 너무 피곤하면 잠시 쉬었다 또 일하고 이런 게 반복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오셔갖고 아무리 젊고 건강한 사람들도 밑에서 이렇게 뒤에 일 봐주시다가 피곤해갖고 못한다고 합니다. 정읍에 사는 이명호 사장이라고 있었는데 그때만 해도 40대 초반이고 몸무게가 100kg 이상 되고 굉장히 건강하고 일을 잘 보는 친구였습니다. 그분이 한국에서 사업을 하다가 일본에 와갖고 법사님 일이나 도와주고 한다고 온 적이 있어요. 3개월을 못 가고 코피가 빵 터질 정도입니다. 내가 일할 때 이 사장은 쉬고 이거저거 하고 잠깐 일을 봐주는데도 힘들었어요.
그분은 <clears throat> 한국 돈으로 약 10만원 돈이 넘는 거죠. 만행짜리를 하루 종일 세갖고 세다 세다가 너무 처음에는 너무 그게 그 돈을 세는 재미가 대단했었는데 야중에는 그 돈을 세는 재미를 못 느꼈을 정도로 너무 야중이 지겹더래요. 하도 자기 돈도 아닌데 하도 세고 있으니까. 이렇게까지 한 적도 있어요. 그래서 뭐 이렇든 저렇든 내 자랑하는 게 아니고 지금 같은 시기에 비대면 시대죠. 사람들이 안 와요. 그런데 이런 상태에서도 제가 바쁘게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는 신령님들, 조상님들한테도 감사드리지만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감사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경자년이 한 해가 가고 있습니다. 양력으로 보면 앞으로 20여일 남았어요. 조금 더 있으면 이제 동지가 오죠. 동지. 동지달이 시작이 됩니다. 11월 15일부터는 동지달 초하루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무슨 얘기하고 싶냐. 내년이 가는데 여러분들이 내년에는 더 힘들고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경제적으로도 힘들고 코로나 질병이라든가 감기, 독감, 각종 질병 때문에도 힘들고 어렵습니다. 요즘에는 암 같은 것도 유난히 더 많죠. 질병이 유난히 더 많고 스트레스를 많이 폭발할 것 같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제가 한 달간 본인들이 성의껏 보내주시면 내년 홍수맥이라든가 내년이 오는데 안 좋은 걸 막아주는 걸 갖다 동지달에 한번 해드릴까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요. 모아서. 그래서 해드리는데 꼭 필요하신 분들은 뱀띠, 닭띠, 소띠 이런 분들이 있으면 삼재풀이 이렇게 해갖고 내년에 나가는 삼재 해갖고 풀어드리고 또 필요하시다고 하면 삼재 부적 같은 거를 써서 보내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한국으로 보내는 건 우편료가 약 15,000원 이상이 들어요. 또 하나는 미국 같은 데는 보내면 한 3만원 정도 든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 정도 생각을 하시고 또 하나는 꼭 필요하신 분들한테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거는 해드린다고 봅니다. 삼재이신 분들은 삼재 기도를 해드리고 여기다가 법당에다 전부 다 써서 올려서 삼재 기도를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말띠하고 양띠가 수가 안 좋아요. 그래서 말띠나 양띠이신 분들도 자기가 안 좋은 걸 갖다가 1년 12달, 관년은 13달, 윤달 있으면 13달이고 1년 12달 365일이 관재기설 없고 입설기설 없고 중상모략 없고 손재수 없고 사고수 없고 질병에 걸리는 일 없고 이렇게 안 좋은 일 없이 해달라고 하고 재수 소망을 자기가 바라는 소원을 빌 수 있는 그런 걸 해드리겠습니다.
제 연락처는 010-2218-4812 아니면 010-8721-4488, 카톡이나 라인으로 아니면 이렇게 해갖고 보내주시면 돼요. 문자로 보내시면 안 돼요. 그렇게 해갖고 아니면 유튜브에다 댓글을 달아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갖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드리는 게 옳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시간이 많다든가 아니면 뭐 영리 목적을 위해서 하는 건 아니고요. 모든 사람들이 행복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12월 31일 날부터 양력 1월 1일, 2일, 3일 동안 이렇게 해갖고 기도를 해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참고적으로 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생년월일이라든가 이름 이런 거 저런 거 올려있는 거는 찌바, 바닷가, 구지구리라 해서 99리가 바닷가입니다. 해변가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기도한 다음에 태워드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다른 분들도 전부 다 기도를 해드립니다. 제가 살아있는 동안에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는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무엇을 해야 되나 생각을 해서 열심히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여러 가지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데 다른 사람들 하루에 6시간 8시간 주무시고 하시고 또 쉬는 시간까지 해갖고 자기 시간을 10시간 정도 갖는 사람도 있어요. 저한테는 잠자는 시간, 뭐 씻는 시간 빼놓고는 전부 다 신령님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이 15,000명이 넘어섰다고 볼 수가 있죠. 제가 하는 일은 종교가 뭐 기독교라든가 불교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부처님을 모시고 있고 신령님을 모시고 있기 때문에 두 가지를 하지만 저를 또 안티팬들이 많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 방송을 안 보시는 분도 있고 또 하나는 뭡니까? 기독교라든가 불자분들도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다 감사드리고요. 제가 일단 여러분들이 그 기도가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개별적으로 연락을 주시면 쭉 해갖고 써서 올려갖고 기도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내년에 삼재가 나가는 사람들, 뱀띠, 닭띠, 소띠, 그리고 말띠하고 양띠가 수가 좀 안 좋아요. 그리고 지금은 1952년생, 1953년생 이런 분들이 안 좋아요. 1965년, 64년생들도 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국이 어떻습니까? 난리가 났고 복잡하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독자 15,000분이 있는데 이벤트로 삼재팔난 나가는 삼재를 막아주는 거, 그 다음에 기도 뭐 조금씩 기본적으로 성의껏 보내주시면 제가 기도를 해드려요.
개별적인 뭐 상담하고 하면 상담료를 받을 수밖에 없지만 일단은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어렵기 때문에 자기 소원하는 바를 해갖고서 전부 다 연락 주시면 제가 해갖고 이달 말일 양력으로 31일 날 해갖고 음력으로 정초에 해갖고 기도를 해드릴 거예요. 제가 100일 기도는 12월 24일 날 크리스마스 이브 날 행사가 끝납니다. 제가 호적상으로는 11월 10일로 돼 있어요. 음력으로. 그러면 12월 24일 날 크리스마스 이브가 호적상 생일이에요. 음력으로. 진짜 생일은 그 다음이고요. 그래서 항상 저는 크리스마스라든가 신정 때 이때쯤 되면 내 생일이더라고. 어쨌든 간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을 한번 최대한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그 정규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단골 손님들한테는 제가 특별히 또 기도를 해드려요. 제가 안 해드리면 안 되죠. 그러니까 그런 거 해드리고요. 다른 분들 이렇게 뭐 경제적으로 뭐 한다고 뭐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홍수맥이라든가 아니면은 삼재팔란에 관한 거 기도를 해드립니다. 제가 지금 한국에 나갈 형편은 안 돼요. 제가 여기서 일본에 최고 번화가 신당 법당을 하고 있고 두 가운데가 있어요. 집 앞까지 세 가운데예요. 제가 움직일 수도 없고 한국에 나갈 수 있는 여건은 안 돼요. 근데 한국에 중요한 일들이 있어요. 한국에 그동안에 성원해 주신 분들도 있고 해서 2주일 동안 격리가 있더라도 제가 나가갖고 기도도 하고 뭐 굿도 해드릴 거 있고 이거저거 해드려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1월 말일 안쪽으로 구정 안쪽으로 제가 나가갖고 한국에서 기도를 또 할 거고 굿도 할 거고 여러분들 꼭 필요하신 분들 것만 하고서 곧바로 들어야 돼요. 정말로는 개인적인 사정으로는 나가지 않아야 되는데 저를 갖다 기다려주시는 분들 때문에 어쩔 수가 없이 또 한국에 나가야 됩니다. 미국에서도 기다리고 있어요. 뉴욕 쪽에서도. 근데 미국에는 제가 갈 수가 없습니다. 예, 뭐 코로나 때문에 위험해서 못 가는 게 아니고요. 제가 미국까지는 지금 갈 수가 없고 한국하고 일본에서만 당분간은 하겠습니다. 제가 그리고 또 일본 방송 같은 데서도 섭외도 있고요. 너무 바빠갖고 지금 움직일 수가 없어요. 제 생각 같으면 3월달이나 5월달쯤 나갈까 이런 생각도 있지만 제가 약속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양력으로 1월달 안으로 가능하면 한국에 서울로 나갈 것 같습니다. 서울에 가고 또 대구라든가 부산 뭐 여러 가지 손님들이 있는데 일단 서울로 나가는 걸로 가능하면 나가보겠습니다. 그러나 저한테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데 일이 너무 많이 밀리면 못 가지만 뭐 어지간하면은 뭐 특별한 일 아니면 한국에 나가서 구정 때 가서 기도도 할 겁니다. 그때는 뭐 코로나라고 하더라도 제가 조용히라도 소 한 마리 잡고 돼지 잡고 해갖고 잘 해갖고 차려서 우리 단골들 위해서 비키도 하고요. 그 다음에 용문정사 정동수법사 TV 구독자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기도를 또 할 겁니다. 약 10일 정도 할 거예요. 그래서 신년이 오니까 양력으로 신년이 오는데 마음이 설레시고 하시죠. 크리스마스도 가까워지고 하는데 그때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 저한테 미리 연락 주시면 제가 참고적으로 해갖고 기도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감사하고요. 다른 사람들이 유튜브 구독자가 100만인 거하고 똑같죠. 저같이 할지도 모르고 편집하는 사람도 없어요. 일본말로 헨슈라고 그래. 편집해주는 사람도 없고 찍어주는 사람도 없는데 제가 이렇게 혼자 이 새벽 시간에 찍어서 올려도 여러분들이 구독자분들이 보시고 꾹꾹 눌러도 주시고 매일같이 댓글도 달아주시고 구독도 해주셔서 여러분 덕분에 유튜버가 자꾸 <laughs> 되고 유튜버가 되고 있습니다. 저 직업 웃기죠. 유튜버라고 그래서 유튜버 해도 그냥 먹고 살 정도 돼요. 뭐 유튜브에서 월급 돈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그 무속인이잖아요. 무당이니까 제가 그림 잘 못 그렸는데 자꾸 자꾸 나는 <laughs> 조금씩 좋아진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 그림 그려갖고요. 영부하라고 해서 그림 그리고 그 다음에 부적 가끔가다 노래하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어떤 분이 송악사 부르라고 난리 났는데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어요. 테스 형도 보니까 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도 들어요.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살겠습니다. 제가 건강해야 여러분들 위해서 기도도 해드리는 겁니다. 건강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없어요. 제가 관리 잘 해가며 하겠습니다. 근데 잠잘 시간이 없으니까 목소리가 맛이 가고 <laughs> 얼굴에 뭐 좀 바를까요? 아, 별짓 다 하네요. 열심히 해갖고 하고요. 제가 단골 손님들한테 항상 부족한 부분이 있는 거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또 미국 시카고 쪽에 일리노이주가 그쪽에서 뭐 기도가 있어서 기도도 해야 되고 굿도 해야 되고 한국에서 많은 분들 굿도 해드려야 되고 여기서도 많이 해야 되고 일본에서 오신 분들 상담도 해야 되고 중국 분들도 상담도 해야 되고 또 이렇게 무슨 부동산 관계 뭐 하시는 분들도 도와도 드려야 되고 각종 사업하시는 분 일도 도와드려야 되고 생각하면 24시간 정신이 없어요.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러분 가족마다 가가호호 집집마다 여러분들 소원 성취하시고 가정이 편안하시고 소원 이루시기를 빕니다. 감사합니다. 용문정사 정동수였고요. 2020년 12월 7일입니다. 감사합니다.